안녕하세요. 오늘도 한 학기 한 권 읽기 시간이 돌아와서 선생님은 도서관에 나와 있습니다. 어, 오늘은 어, 선생님이 좋아하는 책들을 좀 찾아볼 거예요. 저번에 얘기했었죠. 우리 오디오북 만들기 한다고. 오디오북을 만들 건데, 어, 내가 좋아하는 책을 찾아서 그 책을 처음부터 차근히 읽어가는 걸 녹음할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드는 생각. 여러분들 이런 말씀 하실 수 있어요. 어, 저번에 분명히 몇 번 정도는 선생님이 소설을 보내줘서 그거 읽겠다고 하지 않았느냐. 저번에 동백꽃 읽은 것처럼. 왜 일주일 만에 말을 바꾸냐라고 하실 수 있어요. 네, 충분히 그런 말씀 하실 수 있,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사실 그 저번에 찍은 영상은 바로 어제 사월 십육일 영상이었어요. 그럼 오늘은 며칠이냐? 바로 사월 십칠일, 겨우 하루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즉 선생님은 일주일 만에 말을 바꾼 게 아니에요. 하루 만에 말을 바꾼 거죠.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선생님이 오디오북으로 여러분들한테 읽어줄 그런 책을 좀 고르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번 같이 가보시죠. 자, 책을 찾으러 왔는데요. 여기 구백 번대는, 어, 선생님이 좋아하는 책이 별로 없어서 팔백 번대로 가고 있습니다. 어, 팔백 번대는 이제 소설 작품들이 많은데요. 음, 여러분들도 소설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마도. 근데 여기는 여러분들이 별로 좋아하는 건 없네요. 거의. 선생님이 재밌게 본 책들은 있어요. 어, 예를 들어 여기 일큐팔사라는 책, 무라카미 하루키 선생님의 책인데 굉장히 재밌게 읽었고요. 어, 또 뭐 있냐? 음, 이 신을 봤나 안 봤나 모르겠어. 이게 베르나르 베르베르 소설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 소설을 어렸을 때 되게 좋아했는데 이 뇌는 확실히 봤어요. 초등학생 때. 어, 오만과 편견 어렸을 때 봤던 것 같아. 어, 그 젊은, 젊은 여자와 남자가 사랑을 하는 얘긴데 이렇게 말하면 너무 편하고, 여자는 남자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좀 남자가 좀 잘 나가는 사람이었거든. 그 남자는 여자가, 어, 아, 남자는 오만하고 아마 여자가 그 남자에 대해서 편견을 가졌던 그런 식의 소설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재밌게 봤고요. 아, 왜 일구팔사 이 권이 여기 꽂혀있냐? 어, 이쪽엔, 이쪽엔 별로 재밌는 게 없네요. 일로 가겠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은 선생님이 주문한 책들이 좀 있네요. 양말 줍는 소년 굉장히 재밌는 책이고요. 여러분들 나중에 꼭 보시기 바랍니다. 음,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에, 어, 이 책은 일단 킵해 놓겠습니다. 선생님의 후보. 근데 당장 그 선생님이 좋았던 그런 부분을 찾기가 힘들 것 같긴 해. 일단 킵. 자, 그리고 이 드래곤 라자 선생님이 초등학생 때 정말 재밌게 읽었는데, 어, 여러분들이 지금 봐도 아마 재밌을 거예요. 너무 순서가 뒤죽박죽이죠. 여러분들 나중에 와서 좀 정리해 주시고요. 그리고 눈물을 마시는 새도 같은 작가의 책인데 정말 재밌어요. 음, 또 뭐가 있을까? 어, 여러분들 많이 읽는 이 트루먼 스쿨 라플 사건, 이 합체라는 것도 여러분들 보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장미의 이름, 선생님 군대에서 읽었던 책인데 아주 재밌었고요. 여러분들한테 어려울 거예요. 어, 기타 등등 있는데 선생님이 지금 보는데 내가 막 그렇게 녹음하고 싶을 정도로 막 끌리는 책은 지금 나오질 않네? 사실 이 영상 찍기 전에도 한번 쭉 훑어봤거든요? 근데 못 찾겠어. 어떡하지? 아, 선생님 차에 가면은, 차에 가면 진짜 책이 많은데 거기서 좀 가져오고 싶은데 밖에 비가 진짜 많이 와요. 이거 보세요. 아, 씨, 이거 봐봐. 빗소리 들리십니까? 어, 이렇게 하면 안 돼. 자, 비 오는 학교예요. 아씨, 가야 되나? 일단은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아, 선생님이 뛰어서 이 책들을 가져왔어요. 가져와서, 어, 책을 좀 펼쳐놓기도 했네요. 이 황병승 시인의 트랙과 들판의 별이라는 시집이고요. 신영철 평론가의, 평론가의 슬픔을 공부하는 슬픔이라는 책입니다. 자, 그리고 이건 이따가 소개해드릴 거고요. 자, 봅시다. 어, 앵글이 좋네요. 아, 마스크 빼는 거를 깜빡했어요. <laughs> 어떡하지? 목소리가 되게 잘 안 들렸겠는데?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이렇게 선생님이 책을 찾으러 온 이유는 오디오북을 하기 위한 것도 있는데 사실 한 가지 이유가 더 있어요. 뭐냐면 바로 이 제주 학생문화원에서 하는 좋은 글 공모전이라는 걸 소개하기 위해서예요. 어, 여러분들과 이것에 같이 함께 참여하고, 어, 여기서 좀 뛰어난 친구들은 상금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리고자 합니다. 어, 같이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좋은 글을, 말 그대로 좋은 글을 공모하는 그런, 어, 작은 행사인데요. 여기에는 특별한 점이 있어. 우리가 좋은 글을 써도 좋지만 좋은 글을 쓰지 않고, 어, 어느 다 자기가 좋아하는 다른 책에서 가져와서 발췌해서, 가져오는 걸 발췌한다고 하죠. 발췌해서 그거를 제출해도 괜찮아. 어디, 어느 책에서 봤는지만 밝혀주면 돼요. 어느 책에서 봤는지만 밝혀주면 되니까, 어, 여러분들 되게 하, 하나도 부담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오디오북으로 만들 그런 책을 골라가지고 거기서 아주 좋아하는 부분, 가장 멋있는 부분, 또는 음, 인상 깊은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짧게 따로 쓰는 거야. 손글씨로 써도 좋고요. 손글씨로 써도 선생님한테 개인적으로 핸드폰으로 문자로 보내도 좋고, 아니면은, 어, 일단은 과제 제출함에 선생님이 설문지를 만들어 놓을게요. 설문을 만들어 놓을 테니까 거기다가 쓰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사월 십칠일 금요일, 오늘 아까 사월 십칠일이라고 했죠. 어, 사월 십칠일 금요일부터 오월 사일까지 모으는 건데, 이 영상은 아마 사월, 음, 이십일, 어, 이십일이 아니죠. 이십칠일쯤에, 이십칠일 그때쯤에 아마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도 한 일주일 기간이 남아있죠. 그래서 그때 여러분들이 조-, 그 짧은 글을 발췌해서 보내주면은 선생님이 여기에 잘된 것들을 골라서 접수를 시켜주겠습니다. 접수돼가지고 상금 받으면 엄청 좋은 거죠. 어, 대상은 무려 상금 이십만 원이에요. 와우, 이십만 원 장난 아니네요. 자, 그리고 발췌글, 즉 어디서 가져오는 글 중에서 금상은 일 등이 팔만 원이야. 와, 팔만 원이면 여러분 충분히 할만하죠. 또 은상은 사만 원, 동상은 이만 원인데 금상, 은상, 동상 다 한 명씩이네요. 근데 장려상은 두 명이야. 장려상 두 명인데 장려상은 만 원씩. 여러분 이거 어차피 수업 시간에 하는 건데 만 원 벌면은 개이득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모두 신경 써서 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에 대한 설명은 됐고요. 일단 처음에도 말했듯이, 어, 일단 선생님이 그 소설 보내주는 거는 그냥 한 번으로 그치려고요. 왜냐하면 어차피 책은 계약하면 많이 볼 수 있거든요. 계약하면 많이 볼 수 있고, 어, 우리가 집에서 책을 직접 자기 목소리로 녹음해보는 것도 좀 중요한 작업인 것 같고, 여러분들한테, 어, 강제로 책을 읽게 할 수 있는, 선생님이 또 여러분들이 책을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좀 이거를 활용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음, 선생님이 고른 책들을 트렁크에 비 맞아가면서 지금 가져온, 차 트렁크에서 비 맞아가면서 가져온 책을 보여드릴게요. 황병승 시인의 트랩과 들판의 별인데, 선생님이 이 중에 있는 멜랑콜리 호두파이라는 시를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디오북이라고 생각하세요.
멜랑콜리 호두파이. 배가 고파서 문득 잠에서 깨었을 때 꿈속에 남겨진 사람들에게 미안했다. 나 하나 때문에 무지개 언덕을 찾아가는 여행이 어색해졌다. 나비야 나비야 누군가 창밖에서 나비를 애타게 부른다. 나는 야옹 야옹 여기 있다고 이불 속에 숨어 나도 모르게 울었다. 그러는 내가 금세 한심해져서 나비는 나비지 나비가 무슨 고양이람 괜한 창문만 소리나게 닫았지. 압정에, 작고 녹슨 압정에 찔려 파상풍에 걸리고 팔을 절단하게 되면 기분이 나쁠까? 느린 음악에 찌들어 사는 날들, 머리빗, 단추 한 알, 오래된 엽서, 손길을 기다리는 것들이 괜스레 미워져서 뒷마당에 꾹꾹 묻었다. 눈 내리고 바람 불면 언젠가 그 작은 무덤에서 꼬챙이 같은 원망들이 이리저리 자라 내 두 눈알을 후벼주었으면. 해질녘, 어디든 퍼질러 앉는 저 구름들도 싫어 오늘은 달고 맛 좋은 호두파이를 샀다. 입안 가득 미끄러지는 달고 맛 좋은 호두파이. 뱃속 저 밑바닥으로 툭 떨어질 때 어두운 부엌 한편에서 누군가 억지로 사랑해 하고 말했다. 어때요? 살짝 그로테스크한 좀 잔인한 그런 느낌도 있는데 어, 선생님은 굉장히 좋아하는 시였어요. 음, 여러분들한테는 좀 어려울 건가? 그치만 내가 여러분 수준 맞춰서 이걸 읽을 필요는 없잖아요. 자, 그리고 다음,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신형철 평론가의 슬픔을 공부하는 슬픔이란 책입니다. 이 책은 무려 사인까지 받은, 여기 음, 사인까지 받은 사인본이에요. 자, 이 책의 앞부분에 아주 좋은 말이 나와서요. 이걸 좀 읽어드릴게요. 영화 킬링 디어의 첫 장면을 가득 채우는 것은 뛰고 있는 심장이다. 이 장면은 말한다. 인간이란 무엇인가? 인간은 심장이다. 심장은 언제나 제 주인만을 위해 뛰고 계속 뛰기 위해서만 뛴다. 타인의 몸속에서 뛸 수 없고 타인의 슬픔 때문에 멈추지도 않는다. 타인의 슬픔에 대해서라면 인간은 자신이 자신에게 한계다. 그러나 이 한계를 인정하되 긍정하지는 못하겠다. 인간은 자신의 한계를 슬퍼할 줄 아는 생명이기도 하니까. 한계를 슬퍼하면서 그 슬픔의 힘으로 타인의 슬픔을 향해 가려고 노력하니까. 그럴 때 인간은 심장이기만 한 것이 아니라 슬픔을 공부하는 심장이다. 아마도 나는 내가 될 수는 없겠지만 그러나 시도해도 실패할 그 일을 계속 시도하지 않는다면 내가 당신을 사랑한다는 말이 도대체 무슨 의미를 가질 수 있나.
이기적이기도 싫고 그렇다고 위선적이기도 싫지만 자주 둘 다가 되고 마는 심장의 비참. 이 비참에 진저리 치면서 나는 오늘도 당신의 슬픔을 공부한다. 그래서 슬픔에 대한 공부는 슬픈 공부다. 이상입니다. 자, 선생님은, 어, 이렇게 선생님이 좋아하는 부분만 읽었어요. 왜냐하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그 좋은 글 발췌하기 과제를 할 때 이렇게 좋은 글을 발췌해서 쓰라고 한 거고, 여러분들 오디오북을 만들 때에는 처음부터 쭉 읽어야 합니다. 선생님이 예시로 유튜브 영상 링크를 몇 개 걸어둘게요. 거기 나온 것처럼 그냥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책, 재밌게 읽었던 책을 하나 고르세요. 선생님이 아까 골랐던 것처럼 어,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책을 하나 고르시고 그 책을 핸드폰에 있는 녹음 기능을 켜서 어, 처음부터 쭉 읽습니다. 너무 빠르게 읽지 마시고요. 그렇다고 너무 느리게 읽지 마시고 천천히 숨 고르면서 읽으시면 됩니다. 하루에 세 장 정도 읽겠습니다. 세 장 별거 아니죠. 하루에 딱 세 장 정도 소리 내어서 읽어서 그것을 녹음합니다. 녹음 파일을 제출하는 법은 선생님이 따로, 어, 그 공지로 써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녹음 파일을 선생님한테 제출을 하면은 그날의 수업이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 한 시간 이런 식으로 떼먹는 거는 아주 괜찮은 장사죠. 어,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니까, 음, 뭐 더 할 말 여기 더 없겠죠? 뭐 할 말 더 있으면은 선생님이 글로 쓰거나 아니면 따로 영상을 찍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은 정말 비가 많이 오는 날이고 사실 온라인 개학 이틀 차인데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이 영상을 보게 될, 어, 사월 말에도 여러분들 화이팅하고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건강 조심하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